오늘의 주제는 화기작업입니다. 다음 그림에는 네 가지 불완전한 상태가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볼까요? 시작! 다 찾으셨나요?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일 거예요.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방염포 미설치. 화기작업 구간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방염포 설치죠. 불티가 튀지 않도록 방염포를 설치하고 불티 비산 방지를 위한 커버도 설치해요. 두 번째, 작업 구간 주변 가연물 정리. 혹시 모르는 불티에 의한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화기작업 전 주변 가연물을 정리하거나 정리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방염포로 보양 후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. 설마 불티로 화재가 발생하겠어? 라는 방심은 금물. 세 번째, 화재감시자 미배치. 화기작업을 진행하는 구간에는 화재감시자를 배치해야 합니다. 화재감시자의 업무는 화재의 위험을 감시하는 것과 화재 위험 발생 시 작업자 대피 및 유도가 주된 업무입니다. 해당 업무 이외에 다른 업무를 지시하셔도 지시받아서 다른 업무를 병행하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. 네 번째, 소화기 및 방화수 미배치. 화재 발생 시 초기에 대응하기 위해 화기작업 주변 소화기 및 방화수를 배치합니다. 작동 전 소화기는 위아래로 흔들어 소화약제가 굳지는 않았는지, 압력은 적절한지 확인하고 배치해주세요. 화기작업 시 중요 포인트 확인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. 방염포 설치, 불티 비산 방지 커버 설치. 이. 작업 전 가연물 정리 및 보양. 삼. 화재감시자 배치, 타 업무 지시 금지, 타 업무 병행 금지. 사. 소화기 및 방화수 배치, 위아래로 흔들어 소화약제 확인.